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지급금, 미지급비용 볼게요. 재무상태표 바로 보시죠. 이 회사의 경우는 미지급금밖에 없는데요. 실무상으로는 두 개의 계정이 모두 사용됩니다. 미지급금, 미지급비용은 상품이나 원재료를 제외한 다른 매입과 관련 있는 계정 과목입니다. 그리고 이 둘의 차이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회계학에서는 부채의 확정 여부에 따라 구분하고 있어요. 예를 들어 기계장치를 사고 세금계산서를 받았는데 결산일 기준으로 지급이 안 되었다면 이 금액은 확정된 부채이니 미지급금으로 처리합니다. 이에 반면 미지급비용은 발생주의라는 회계의 대원칙에 따라 계상하는 부채인데요. 예를 들어 최종이자 지급일부터 결산일까지의 이자 비용, 그리고 그달 십일 일부터 다음 달 십 일까지 발생한 임차료에 대해 그 다음 달 십 일에 지급된다면 이론적으로 약 이십 일치의 임차료가 미지급 비용으로 처리됩니다. 조금 어렵지요? 그러나 걱정하지 마세요. 여러분들은 외부 회계감사 받는 업체 기장하는 것이 아니잖아요. 그러니 이런 거 구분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심지어 발생주의에 따라 부채를 계상하지도 않아요. 기장하면서 미지급이자 잡는 거 보았나요? 저는 안 잡아요. 다시 재무상태표를 볼게요. 명세서의 금액과 재무상태표의 금액이 일치합니다. 거래처별로 이상 유무 확인하는 방법은 다 동일하니 특이한 것 몇 개만 말하고 끝낼게요. 세무서의 금액은 부가세 이기 확정신고서에 납부할 금액과 일치해야 합니다. 다음은 신용카드인데요. 보는 것처럼 십이월 사용 금액과 미지급금 금액이 일치하면 일하기 편한 거래처입니다. 이 회사의 경우 매달 일 일부터 말일까지의 사용 금액이 그 다음 달에 결제되는 것이라 일치하는 것입니다. 그러나 결제기간에 따라 십이월 사용 금액보다 큰 금액인 경우도 많이 있어요. 이럴 때는 십이월의 결제 금액이 십일월의 특정 일자의 미지급금으로 잡혀 있을 것이에요. 일치한다면 맞게 처리한 것입니다. 이상입니다.